안녕하세요, 악귀참입니다. 예상보다 일찍 다가온 업데이트 때문에 많이들 바쁘셨죠? 저도 덱 연구 때문에 오랜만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서머에 열중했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심판의 던전 십 층 노전복 초고속 덱 플레이 영상입니다. 일단 심판의 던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대로 타입 아티팩트와 변환석을 드랍을 하는 던전이에요. 거기다가 무지개몬도 나오고요. 각인된 소환석도 나왔던 것 같아요. 길목, 중간 보스, 그 다음에 최종 보스, 모든 몬스터들이 빛속성으로 이루어진 던전이고요. 보스의 특징 중에 하나는 공속 관련된 패시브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지금 이 심판의 던전 같은 경우에는 필수 디버프라고 할 수 있는 디버프가 세 가지가 있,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반각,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공속 감소, 슬로우라고 하죠. 그 다음 또 하나가 지피. 이렇게 세 가지가 제가 보기에는 필수 디버프가 아닌가 싶고요. 이번 덱 연구를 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그 다음에 필수 몬스터로는 불뱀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 영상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던전에서 불뱀의 역할 같은 경우에는 아군 게이지업 역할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어, 딜도 좀 어, 넣어줘서 세미딜러 같은 느낌도 좀 줘봤어요. 불인의 역할은 당연히 반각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에 패시브를 이용한 빠른 길목 처리, 이 번 스킬 협공을 통해서 여기 암 뱀파로드와 풍나찰의 스킬들 쿨 감소 역할까지 해주고요. 풍나찰 같은 경우에는 평타 공속 감소, 그 다음에 이 번 스킬로 지피를 걸어주는 역할, 암 뱀파이어 로드는 암속성 딜탱 역할을 해주고요. 함스로 공업과 흡혈 버프를 걸어주고, 이 번 스킬은 공각도 해주고 슬로우도 붙여주고, 버릴 게 없는 몬스터죠. 그리고 여기서 특이한 점은 룬작을 해주실 때 의지가 필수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유일하게 의지를 끼고 있죠. 그 이유는 보스방에서 보여드릴 건데, 의지를 끼지 않고 있으면은 첫 턴에 보스한테 공격 게이지를 흡수를 당해서 암뱀로는 턴을 못 먹고 보스가 두 턴을 먹게 돼요. 그러면은 암뱀로가 잡힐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삼스를 못 써주니까 또 전복의 확률이 증가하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의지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선턴이 사실 풍나찰이던 뭐 불인우건 한 대를 치면은 바로 보스가 턴이 돌아와요. 그래서 암뱀파로드가 의지가 없다면 어 굉장히 좀 유지력도 딸리고 클리어하는데 안전성도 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몬스터들의 룬작은 약간 딜탱스럽게 해줘야 된다는 게 특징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번 룬이 거의 다 체퍼입니다. 인우 두 마리만 빼고요. 얘네는 극딜러. 그 다음에 턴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말했듯이 풍나찰이 선턴이어도 될 것 같고, 저는 풍나찰이 선턴이에요. 그 다음에 불인우가 선턴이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몬스터가 선턴이건 간에 무조건 보스가 한 대 맞으면은 바로 턴이 들어옵니다. 패시브가 피격 시에 공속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되어 있어요. 그 증가량이 정확하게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꽤 많이 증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암뱀파로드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번째 턴으로 넣어놨는데, 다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불뱀은 항상 던전에서 다섯 번째로 턴을 먹어줘야지 어, 공격 게이지 증가를 시켰을 때 그 효율성이 가장 어, 좋다고 이미 알려져 있죠. 그 다음에 딜러들이 앞에 포진이 돼 있어야지 얘네들이 패시브를 이용을 해서 길목이 굉장히 빠르게 클리어가 가능해지고요. 지금 있는 몬스터들로 예를 들어드리자면은 불뱀 같은 경우에는 게이지 수급러, 던전에서 만약에 불뱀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불뱀이 정말 꿀몹인 이유가 공속 던전에서 이십팔 퍼센트 리더 유일하죠. 그 다음에 게이지를 매 타격마다 사십 퍼센트나 올려주고요. 이 두 개, 공속 리더랑 게이지업, 이 두 가지가 없으면은 보스가 턴을 엄청나게 먹어요. 불인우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잖아요. 일단 피-, 음, 풀수작은 당연히 필수인 것 같고요. 노, 노전복을 어, 원하시는 분들은 꼭 풀수작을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데빌몬을 무려 열 마리나 써서 두 마리를 다 풀수작을 해줬습니다. 그만큼 값어치를 한다는 거, 데빌몬을 사용해서라도 풀수작을 추천을 드리고, 룬작은 음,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요. 정말 중요한 게 이 몬스터들이 전부 다 디버프가 있는 몬스터들이에요. 불뱀 빼고. 그 얘기인 즉슨 어, 각 몬스터들의 효적이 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효적이 특히나 중요하더라고요, 이번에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불인우 두 마리를, 한 마리는 폭주 집중룬을 껴줬고요. 다른 한 마리는 폭주가 굳이 아니어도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경로를 껴줬어요. 마무리 딜러 역할용으로.
이렇게 해서 경로, 격하를 껴줬고요. 경로 집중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풍나찰 같은 경우에는 폭주 집중룬을 껴줬어요. 어, 불인우 한 마리와 동일하게. 그렇게 해서 지금 불뱀이 폭반, 불인우 한 마리가 폭집, 풍나찰이 폭집, 불인우 한 마리가 격칼, 안뱀로. 의지를 꼭 껴줘야 된다 그랬죠? 저 같은 경우에는 폭주 의지를 껴줬는데 다른 룬이랑 혼합해서 의지만 어쨌든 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의지가 없는 건 절대 안 돼요. 안전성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안뱀로의 삼스가 또 중요해요. 근데 쿨이 굉장히 길어요. 지금처럼 길목에서 한번 쓰고 나면은 턴이 무려 사 턴을 기다려야 돼요. 이게 보스방에서 바로 삼스를 써놔줘야지 또 전복률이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안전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길목에서 폭주가 터져줬기 때문에 보스방 입장하자마자 삼스를 바로 써준 걸 지금 확인을 하셨고요. 그리고 디버프들이 거의 어지간하면 유지가 되고 있어서 어, 보스가 생각보다 힘을 못 쓰고 있죠. 심판의 던전 보스의 패시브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강조했던 디버프들이 왜 필요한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보스 패시브를 보여드리자면은 잠시만 일시 정지를 하겠습니다. 일단 역행자라는 패시브를 보시면은 공격 속도에 따라서 최대 칠십 퍼센트 딜 감이에요. 받는 피해가 감소한다는 건데, 이 공격 속도는 본인의 공격 속도인 건지, 어, 제 몬스터의 공격 속도인 건지 사실 좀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든 딜감이 칠십 퍼센트다 보니까 딜이 약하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은 모든 아군, 아군이라고 하면은 보스를 포함 양 옆에 있는 수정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피격을 당할 때마다 공격 게이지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해요. 그리고 공격 게이지 감소를 당하면 바로 턴 획득을 한다는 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몬스터 중에는 풍나찰이 공격 게이지 감소 효과가 있죠. 또 플레이하는 거를 보시면은, 어, 그때 제 풍나찰이 이스를 쓰고 보스가 공개각을 당하면은 턴을 바로 획득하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패시브 중에 하나고요. 다른 패시브를 또 봐볼게요. 심판자의 검 패시브. 심판의 던전 보스 같은 경우에는 턴을 오지게 많이 먹죠. 계속해서 패시브가 뭐 공개 증가, 그 다음에 공속 증가 뭐 이런 거다 보니까 턴을 무지하게 먹는데, 얘가 다섯 턴을 먹으면은 검의 춤 스킬의 공격 횟수가 최대 삼 회까지 증가를 한다 그러죠. 저게 없으면은 시작은 두 번 때리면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저 이후부터는 계속 세 대를 때려요. 그러니까 턴이 많이 지날수록 우리한테 한참 불리해집니다. 유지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십 턴. 보스가 열 턴을 먹으면요, 단죄라는 스킬이 공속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백 퍼센트까지 증가해요. 백 퍼센트라고 하면은 단순히 말해서 두 배로 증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십 턴을 먹는다. 사실, 음, 아직까지 저는 이십 턴을 져본 적이 없어서 박무디를 아직 겪어보지를 못했는데요. 음, 굳이 겪어보고 싶은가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겪지 않아도 알 것 같아서 겪, 겪는다면은 바로 전복이겠죠. 네. 그래서 다 같이 겪지 않도록 그 전에 잡는 쪽으로 해주시고, 그러면 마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도 폭주 반격을 줘놔서 게이지가 반격이 터져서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바람에 제가 중턴을 끊고 칠 수 있었다는 거. 참고로 이 왼쪽에 있는 수정이요, 모든 적을 공격하는 거라서 불뱀이 반격 패시브가 발동할 확률이 굉장히 은근히 높습니다. 음, 일단 제가 겪으면서 조금 조금씩 계속 수정하고 보완해 봤던 거라서 모르겠네요. 다른 분들이 하신 것 중에 더 빠르고 안전할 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가진 룬과 가진 몬스터와 뭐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지금 덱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바로 룬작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불뱀. 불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입 아티팩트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안 끼고 있는 거죠. 그거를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끼우려고 룬 파밍하고 있는 거예요. 심판의 던전에서. 아티팩트가 칸이 두 개가 있잖아요. 왼쪽이 속성 아티팩트고 강철의 던전에서 파밍할 수 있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여기가 심판의 던전에서 구하실 수 있는 타입 아티팩트 자리입니다. 폭주 반격작이에요. 체퍼를 땡겨서 보스가 턴을 많이 획득하더라도 맞았을 때 좀 킬이 없이도 잘 버틸 수 있을 만큼 체력을 챙겨 주었고요. 세미 딜러식으로 치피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딜탱스러운 룬작이에요. 그리고 턴 순서는 마지막에 턴이 가야겠죠? 공속은 나머지 몬스터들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인우 한 마리. 지금 아티팩트를 두 개 다 안 끼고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 아티팩트를 파밍을 해서 껴줄 거고요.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효과 적중이 굉장히 중요해요. 반각이 all 저항이 떠버리면은 그 판은 전복날 확률이 또 높아지는 거죠. 깡딜로만 보스를 때려 죽이기에는 이번 보스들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풍나찰도 제가 말한 대로 극딜러는 아니고 약간 세미 딜러식으로 tanky하게, 그러면서 약간의 딜, 딜을 좀 신경을 써봤어요. 효적도 챙겨주셔야 안전성이 올라갑니다. 일, 이 번 스킬이 둘 다 디버프예요. 극딜작 불인우입니다. 효적을 안 챙기고 딜만 더 높여서 사용을 해봤는데 전복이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효적을 영에서 이십으로 올려줬더니 전복이 안 나요. 혹시나 제가 나중에 또 플레이를 하다가 전복이 난다면은 좀 더 수정 보완을 해서 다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르가 룬작입니다. 폭주 의지고요. 사실 암뱀로 같은 경우에는 심판의 던전에서의 역할이 디버프보다는 삼스, 흡혈 버프를 걸어주는 역할이랑 삼 턴 공업, 버퍼로서의 역할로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 살짝 tanky하게 해주시고 암속성 탱커 역할로 쓰고 있는 겁니다. 암속성이 한 마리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어그로를 받아줄 수 있는. 그래야지 전복률이 낮아집니다. 심판의 던전 플레이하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심판의 던전에서 획득한 아티팩트를 착용해주고 그 아티팩트의 옵션을 변환해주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몬스터의 타입은 몬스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쪽에 나와 있어요. 정보에서 불호공을 예시로 보여드리자면은 방어형 몬스터라서 방어 타입의 아티팩트 룬창으로 가서 제 불호공의 스킬이랑 어울리는 옵션을 가진 아티팩트를 껴주고요. 강화랑 변환석을 이용해서 변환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도 룬과 마찬가지로 십이 강까지는 해놓으셔야지 변환이 가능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변환까지 한번 해볼게요. 현재 있는 옵션 중에 불호공이랑 별로 어울리지 않는 부옵션인 공격속도 증가 효과 십 퍼센트 증가를 한번 지우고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환하는데 필요한 거는 변환석 이십으로 시작을 해서 같은 자리를 계속해서 변환을 할수록 변환 비용이 점점 더 높아집니다. 그 점 주의해주세요.
협공으로 주는 피해가 오로 증가가 됐어요. 이 둘 중에 저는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둘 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거나 눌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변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변환 계속해서 할 수 있는데 제가 말했듯이 변환에 필요해지는 변환석의 개수가 점차적으로 증가해요. 똑같이 이십 개씩 계속 드는 게 아니고. 네, 여기까지 심판의 던전 십 층 노전복 초고속덱을 공유해드렸는데요. 하시면서 궁금하시거나 헷갈리시는 것들은 제 유튜브 댓글창에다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른 던전 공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